안녕하세요. 참깨가 꽃이 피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꽃이 피고 비오기 전후에 여러분들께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참깨는 파종을 4월 20일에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파종 후에 4, 50일쯤 되면 꽃이 핍니다. 정상적으로 자랐을 때는요. 근데 올해 기온이 낮고 이랬는데 저는 웰그로우 부직포를 믿고 씨앗을 뿌려서 안전히 최저기온이 15도 이상 될 때 부직포를 걷어줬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냉해 피해 없이 이렇게 잘 자랐어요. 그래서 아주 잘 자란 것은 50cm, 좀 안 자라고 작은 것은 이렇게 발화가 안 된데 몇 군데를 했거든요. 그러한 것들은 조금 키가 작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잘 자라서 이렇게 하얗게 지금 꽃이 다 피어 있습니다. 꽃이 피면 이때 이제 왜 중요하냐면은 꽃이 6월 10일부터 지금 제가 꽃을 발견해서 핀 거를 봤거든요. 그로부터 40일쯤 되면은 참깨는 위에 순을 질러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꽃이 핀 날을 꼭 여러분들이 메모를 해 놓으셨다가 그 무렵에 순지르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요. 또 이제 이렇게 꽃이 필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자라요. 자라기 때문에 저는 지금 한 두둑이 두 줄 재배인데 가해로 딱 미음자로 해서 이 지주목을 한 2m 간격으로 쭉 박았어요. 박고 가해를 이제 딱 네모나게 이렇게 줄을 띄워줬거든요. 아래에다 이렇게 줄을 띄워줬어요. 이렇게 가해로 딱 줄을 쳐주고 가운데는 어떻게 하느냐. 그 줄보다 좀 더 높게 하는데 이제 이거는 한 4m 간격으로, 그러니까 이거 가해 가장자리에 지주목보다 더 이제 좀 간격을 두고 가운데다가 쭉쭉 저기를 했어요. 그리고 가해는 네모나게 쳐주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쳐줬습니다. 이렇게 쳐준 게 보이시죠? 이렇게 쳐주게 되면 가해 친 것보다 윗선에다 쳐주거든요. 그럼 나중에 이 애는 이 참깨가 자라면 쭉쭉쭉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저도 1차 줄 띄우기를 아래에다 해줬었는데 지금 참깨꽃이 피니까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줄을 또 위쪽으로 옮겨줬거든요. 이렇게 줄을 띄워줬는데 제가 지금 여기 보면 참깨가 꽃이 이렇게 피었잖아요. 이렇게 보세요. 참깨꽃이 지금 많이 피고 활짝 핀 것들도 있어요. 활짝 핀 것들도 있는데 이렇게 참깨꽃이 피어서 저는 이제 지주목을 받고 이렇게 줄을 띄워줬거든요. 띄워줬는데 비가 저희 지역에 아주 폭우가 쏟아졌어요. 한 70mm 정도. 이걸 줄 띄워주기 안 했으면 얘들이 막 쓰러질 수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줄 딱 띄워줬더니 똑바로 서 있었습니다. 그러는데 차이점이 뭐냐면은 비가 오니까 쑥 자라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 줄을 위로 옮겨주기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자, 비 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바로 역병 처리입니다. 참깨를 재배하고 나서 어느 정도 막 머물고 이럴 때도 어느 순간 장마가 지나고 나면은 완전히 그냥 까맣게 불탄 것처럼 참깨가 돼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역병입니다. 그래서 역병은 한번 오게 되면 큰 비가 오거나 비가 오면 역병균이 싹 번져버립니다. 그 이유가 역병균은 땅속에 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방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비 오기 전에 꼭 해줘야 될 것이 뭐냐면은 역병약의 입제를 주원 처리, 뿌리목에다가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참깨 줄기가 있으면 바로 이 지상부 땅하고 접한 데다 이렇게 역병약 입제를 여기다 이렇게 뿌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역병약을 뿌리목 있는 데다가 한 주당 바로 역병약을 다 이렇게 놔주셔야 됩니다. 이 처리를 하시지 않게 되면은 큰 비가 오면 물길을 따라서 전부 역병균들이 헤엄치고 다니면서 싹 옮겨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역병 방제를 철저히 해주셔야 되겠고요. 또 비가 그치고 나면 비 온 뒤에 해야 할 일은 뭐냐면은 이렇게 꽃이 피면은 그 꽃 속에 알을 낳습니다. 파밤나방이라든지 담배나방들이 거기다 알을 이렇게 낳고요. 진딧물과 노린재가 또 흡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살충제입니다. 살충제는 바로 위쪽에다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살충제는 줄기나 잎에 분무기로 싹 분사를 시켜서 방제를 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특히 꽃이 아래를 그런 경우에는 분무기 노즐을 분사시키는 노즐을 아래에다 대고 위쪽에다가 이렇게 위로 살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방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참깨는 이모작인 경우에는 6월 25일까지 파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너무 가물었기 때문에 참깨 파종을 못하고 기다리신 분들이 계셔요. 어떤 분들한테는 빠른 그런 저기도 되지만 또 현재 꽃이 피어 있는 그런 농가들도 있기 때문에 참깨가 꽃 피었을 때 비오기 전과 후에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